2대2로 게임을 하자고?
그래, 정정당당히 게임을 해서 우리가 이기면 귀요미반 간식비랑 보건쌤을 복직시켜주고,
네가 이기면 나랑 보건이가 급식왕에서 영영 사라져 줄게.
<laughs> 좋아. 이제 지긋지긋한 너희 면상들을 안 봐도 되겠구나.
게임은 총 5개. 더 많이 이긴 팀이 최종 승자가 되는 거야. 어때?
얼마든지.
근데 우리 팀은 나랑 쿠쿠공주랑 두 명인데 너는 왜 혼자요? 알렉스는 어디로 간겨?
알렉스 이사장님은 많이 바쁘시거든. 내가 도와줄게.
비록 우리가 안 좋게 헤어지긴 했지만 목표는 똑같으니까. 나도 너희들을 싫어하고.
나도 저 쿠쿠공주의 왕관을 못 뺏어서 매우 화가 나거든.
저 발냄새 나는 놈 아직도 내 왕관을 못 뺏어서 안달인 거야? 한심해.
그래, 우리가 게임을 이겨서 혼쭐을 내버리자고.
자, 그럼 무슨 게임부터 할 거지?
아, 뭐 어떤 게임으로 붙어볼까? <laughs>
첫 번째 게임은 의자 뺏기 게임이요. 노래를 부르다가 호루라기 소리가 들리면 의자에 앉는 사람이 이기는 거지.
최종적으로 남는 사람이 있는 팀이 이기는 거지?
오, 똑똑하네.
당연하지. Sure. I'm genius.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볶이 떡.
떡볶이 볶이.
이제 의자가 2개밖에 안 남았네.
응, 차도도만 이기면 우리가 승리야.
절대 안 줘.
이번 노래는 네이스송이요. 시작!
짜증나고 복잡할 때 네이스를 외쳐봐. 우울하고 답답할 때 네이스를 외쳐봐. 근심 걱정
근심 걱정 저절로.
아, 그래. 야, 니네 팀에는 코끼리가 있잖아. 애초부터 우리한테 불리했다고.
그럼 다음 게임은 니네가 정해보든가.
보든가.
에이구, 어차피 우리가 이길 건데.
당연하지. Sure. I'm genius.
역시.
이번 게임은 몸으로 말해요야. 상대편이 제시하는 속담을 몸으로 설명해서 팀원이 맞추는 그런 게임이지.
속담? 쿠쿠공주, 너는 영국 사람이라 우리나라 속담 잘 모르지 않아?
그러게, 자신 없는데.
자신 없으면 포기하시든가.
포기? 난 그딴 거 안 해. 해보자.
그려, 포기는 배추 셀 때나 한 소리여. 물론 난 야채는 안 먹지만. 잘 봐. 응? 자.
정답! 돼지!
<laughs> 돼지래.
호호호호.
정답! 돼지!
아이, 진짜뇨!
정답! 짖는 돼지!
짖는 돼지래.
아니, 그게 아니라, 아이, 저기 이렇게.
정답! 나는 돼지!
땡땡땡땡땡. 야, 땡이야, 못 맞췄어.
아이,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돼지야?
누가 봐도 돼지잖아!
아, 이게 무슨 돼지냐고!
자, 이제 내가 문제 한번 내볼게.
어?
잘 봐.
믿는다? 오! 도끼! 오, 좋아, 좋아, 좋아. 발등? 오! 아! 믿는 도끼에 발등 뽀갠다!
야! 아니, 그게 아니고.
아니야?
잘 봐. 이씨, 이씨, 이씨.
믿는 도끼에 발등 부신다!
아니, 그게 아니고.
아, 뭐야, 그러면.
아, 진짜.
아, 이제 완전히 알았어. 믿는 도끼 발가락쌤처럼 발냄새 난다.
야,
몰라, 몰라.
아, 땡땡땡! 이제 다 시간 끝났슈.
Time over.
아.
이걸로 이번 게임은 무승부?
무슨 부요?
야, 넌 어떻게 그걸 못 맞춰? 너 때문에 다 이긴 게임을 졌잖아. 뭐야? 너 지금 웃어? 넌 이게 지금 웃기니?
나 사실 일부러 안 맞춘 거야.
뭐?
너 같은 애랑 사귀었다는 게 수치스러워서 일부러 너랑 같은 편하고 진 거라고. 그동안은 내가 미안했어. 이제부터 니네 편을 도울게.
뭐야, 진짜야?
그래, 네 왕관도 안 노리고 네가 안전하게 중세시대 영국 왕실로 돌아갈 수 있게 도와줄게.
아니, 발가락쌤이 웬일이래? 어이구, 잘했슈. 자, 요걸로 떡볶이 사 먹어요.
오! 네이스!
아, 너네들 발가락 껴버릴 거야.
차도도님, 진정하십시오. 제가 돕겠습니다.
사마귀실장?
저는 알렉스 이사장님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알렉스 이사장님의 여자친구인 차도도님을 위해서도 목숨을 바치겠습니다. 당랑권! 당당당당당당 당당당당당!
<laughs> 좋았어. 잘해보자고.
사마귀실장.
이번 게임은 저희 팀에서 먼저 제안하죠. 콜라를 원샷하고 5초 동안 트림을 참는 팀이 승리하는 겁니다.
오쿠기사, 자신 있어?
아이, 그럼 나는 콜라 큰 것도 한 번에 원샷 할 수 있어.
그 말이 아니라 트림을 참을 수 있겠냐는 거야.
해봐야 알겠는데.
1, 2, 3, 4. Unbelievable. 어떻게 저걸 참지?
아유, 얼굴 빨개진 거 봐. 아유, 독해 아주.
자, 이번엔 내 차례야.
1, 2, 3, 4, 5.
참으셔야 됩니다.
어떡해. 둘 다 벌써 성공이야.
아주 대단하십니다.
우리 둘 다 버려야 되잖아.
훌륭하십니다.
아, 그러니까.
이것은 코크 간다.
1, 2, 3, 4.
반드시 이겨야 돼. 안 그러면 우리 지는 거란 말이야.
아이, 먹는 건 자신 있는데.
1, 2, 4.
참아야 돼.
터졌어요! 터졌어요! 우리가 이겼습니다!
야! 그걸 못 참냐!
아이, 내가 몸에 가스가 많은가 봐.
가스, 독가스! 오!
이번 게임은 풍선 많이 터트리기요.
풍선?
그래요. 2인 1조로 1분 안에 풍선을 더 많이 터트리는 팀이 이기는 거요. 쿠쿠공주 자신 있지?
당연하지. Sure. I'm genius.
사마귀실장, 잘할 수 있지?
아니 그게 저...
아니, 잘할 수 있다고 말해, 빨리! 잘할 수 있어, 없어? 그래.
자, 이제 풍선을 서로 끼고 시작!
아, 열심히 안 할 거야? 아, 야! 죽고 싶어, 진짜? 아, 야!
야!
우리가 이겼어. 역시 서민급들은 내 상대가 안 된다니까.
야, 너 왜 이렇게 못하는 거야? 어? 너 때문에 졌잖아.
아, 그 아무래도 그 차도도님께서 그 알렉스 이사장님의 여자친구다 보니 아, 이렇게 끌어안고 게임하는 게 좀 불편해서.
야, 그게 뭔 상관이야? 어? 게임하는데, 어? 그냥 무조건 이기고 봐야지.
자자자, 마지막 정리를 해보자면 2승 1패 1 무승부. 뭐 마지막 게임을 해봐야 알겠지만 우리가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황이네.
유리에요.
젠장.
네, 알렉스 이사장님. 네, 아, 지금 차도도님 옆에 계십니다. 네, 바꿔드리겠습니다. 저 알렉스 이사장님.
자기야. 뭐? 자기도 게임에 참가할 수 있다고? 그래, 알았어. 야, 우리 알렉스 자기도 게임하러 온대. 그럼 우리는 3명이니까 너네도 보건쌤 불러. 3대3으로 아주 제대로 붙어보자고. 마지막 게임 종목은 죽음의 오징어 게임.
아, 이제 몸 좀 풀겠구만. <laughs>
오징어? Squid?